오토버딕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바퀴 위에 모든 것을 다루는 당신의 채널이죠. 오늘은 신선하고 흥미로운 주제를 소개할게요. 도로를 떠나 새로운 모험을 꿈꾸는 분들을 위한 2026 기아 캠퍼밴입니다. 네, 맞습니다. 기아가 캠퍼밴 시장에 진출했으며 그것도 스타일과 기술, 자유로움이 가득 담긴 모습으로 말이죠. 오늘 영상에서 이 캠퍼밴이 시장을 어떻게 뒤흔들 수 있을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처음 봤을 때 2026 기아 캠퍼밴은 전형적인 거대한 RV나 오프로더의 느낌이 아닙니다. 대신 세련되고 미래지향적이며 미니멀한 디자인이 눈에 띕니다. 최근 몇 년간 빠르게 진화한 기아의 모습이 그대로 반영돼 있죠. 강렬한 LED 조명, 유려한 전면 디자인, 공기역학을 고려한 차체 덕분에 도심 속 카페 앞이나 산속 캠핑지 어디든 잘 어울립니다. 하지만 진짜 매력은 문을 열었을 때부터 시작됩니다. 차 안으로 들어서면 완전히 모듈화된 스마트 리빙 공간이 펼쳐집니다. 기아는 이 밴을 유연함을 중심으로 설계했습니다. 뒷좌석 공간은 아늑한 라운지에서 퀸 사이즈 침대로 손쉽게 변형됩니다. 숨겨진 수납 공간에서는 인덕션 조리기, 싱크대, 미니 냉장고, 심지어는 접이식 식탁까지 등장하죠. 바닥, 좌석 아래, 벽면 곳곳에 수납 공간이 있어 공간 활용도는 최고입니다. 동력 시스템은 기아의 eGMP 전기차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완전 전기식 powertrain입니다. 빠른 충전, 부드러운 주행 성능, 그리고 최대 480km 이상 주행 가능한 범위를 자랑하죠. 여기에 루프에 장착된 태양광 패널이 소형 가전과 내부 배터리를 유지해줘 오프그리드 상황에서도 문제없습니다. 자연 속에서 여유있게 시간을 보낼 수 있겠죠. 운전석에는 대형 파노라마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대시보드를 가로질러 설치되어 있습니다. 실시간 여행 계획, 캠핑장 정보, 에너지 모니터링 등을 제공하며 음성 명령과 터치 인터페이스도 지원합니다. 무선 업데이트, OTA 도 가능해 항상 최신 기술을 유지할 수 있죠. 옵션으로 사륜구동, 리프트 서스펜션 패키지, 자동 수평 조절 기능도 선택할 수 있어 험로 주행에도 적합합니다. 가장 놀라운 점은 가격입니다. 공식 발표는 아직 없지만 업계 정보에 따르면 기존 RV나 고급밴 개조보다 훨씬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책정될 예정입니다. 이는 더 많은 사람들이 큰 비용 없이도 밴 라이프를 즐길 수 있다는 의미죠. 2026 기아 캠퍼밴은 단순한 차량을 넘어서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제시합니다. 해질 무렵의 도로를 따라 여행하거나 차 안에서 원격 근무를 하거나 일상에서 벗어나고 싶을 때 이 캠퍼밴이 함께할 수 있습니다. 오토버딕스에서는 앞으로도 실주행 리뷰와 더 많은 정보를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좋아요와 구독, 댓글로 함께 해주세요. 다음 모험에서 또 만나요.